어. 답답해? 응? 응? 어, 어, 어. 답답해서 막 얘기해버렸어요? 어? 어, 어, 어. 어, 어, 어. 그랬죠? 응? 맘마 먹다가? 응? 맘마 먹다가? 응? 맘마 먹다가 한 입 먹고요. 아구 잘 먹네. 아구 잘 먹네. <laughs> 냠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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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<laughs> 아, 그랬죠? 어, 어, 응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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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냠냠 먹으세요. 냠냠 하세요. 어? 냠냠냠 하세요. 냠냠냠 하세요. 뭐를 그렇게 엄마한테 얘기했는데, 응? 뭐가? 엄마가 맘마 맛있는 거 주는데, 응? 맘마, 냠냠, 냠, 냠, 냠냠. <laughs> 어, 그래? 그랬죠? 응? 그래서? 어. 아이고, 시원해. 아이고, 시원해. 엄마. 물이 먹고 싶었어. 아까 물 안 먹었잖아, 너무. 응? <laughs> 엄마가 밥을 빨리 안 줬어? 계속 주고 있는데 왜? 뭐가 불편해? 맘마 다 먹었어. 맘마 다 먹고 엄마 내려줄게요. 맘마 다 먹고 우리 놀자. 응? 아, 이렇게 잘 먹는데. 이렇게 잘 먹는데. 찡찡이에요. 슈. <laughs>